연락이 오빠 저 몰라요? 현숙이.
저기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.
옛날에 현숙이.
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.
현숙이 오빠 나 알잖아.
오늘 노래 너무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
연익이 오빠 나 알죠?
진짜 감사합니다. 오늘 박수 많이 쳐가지고.
그냥 오빠는 오빠한테 통화도 했었어, 오빠.
아, 그래요?
아, 그러세요? 예.
연락이 오빠 저 몰라요? 현숙이.
저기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.
옛날에 현숙이.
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.
현숙이 오빠 나 알잖아.
오늘 노래 너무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
연익이 오빠 나 알죠?
진짜 감사합니다. 오늘 박수 많이 쳐가지고.
그냥 오빠는 오빠한테 통화도 했었어, 오빠.
아, 그래요?
아, 그러세요? 예.
감사합니다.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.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.